What's up everyone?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아, 오늘도 영어 발음 팁 하나 가르쳐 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사실 준비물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저 보이십니까? 바로 고무줄인데요. 이 고무줄을 활용해서 영어 발음이 확 늘릴 수 있는 거를 어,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뭐냐면 어, 우리도 보통 어, 그래서 얘에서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이거를 영어로 하면 What are you doing? 이라고 하죠. What are you doing? 근데 어, 원어민들은 What are you doing? Hey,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합니다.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뭔가 이렇게 쫄깃쫄깃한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영어 발음할 때 한 번씩 강세를 줄 때마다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늘려주는 거죠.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게 아니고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음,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보통 연습할 때 숫자 일부터 십까지를 연습을 많이 시켜요. 영어 발음할 때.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지 마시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구, 십 이렇게 하는 거죠. 쫙쫙 늘려줍니다. What are you doing 하지 말고요. What are you doing? I'm fine 아니고 I'm fine, I'm fine 딱 늘려주는 거죠. 훨씬 어, 원어민의 어떤 그런 언어적 느낌이 강해지죠. 짝짝 늘려주는 거. 그래서 이 고무줄을 활용해서 어, 일, 이, 삼, 사부터 먼저 시작해보세요. 그게 좀 가능해지면은 이제 기본적인 표현들, 어, How are you? 그렇죠? How are you가 아니고요. Are 강세를 How are you? I'm fine. Hello. What are you doing? What's up? What do you want? 이렇게 한다는 거죠. 아시겠죠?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